안녕하세요, 카트라이더 조재윤입니다. 피엠님, 오늘은 저희 외모였죠?
네, 이번 카톡 칠월회는 이번에 진행했던 여름 쇼케이스 다시 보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한 다섯 번 본 것 같은데 벌써.
네, 하지만 오늘 여섯 번째로 보겠습니다. 네. 아, 이런 부분들은 라이더님이 여전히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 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디렉터님이 소개해 주셨던 내용에 대해서 직접 한 번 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번 쇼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사만 팔천여 명이나 되는 라이더분들이 시청을 해주셨다고 해요. 채팅도 만 육천오백사십오 건. 오늘은 그 중에서도 순간 시청률이 높았던 부분, 그리고 가장 많은 채팅을 남겨주셨던 부분들을 뽑아봤으니 더 설명해 주실 부분이 있으면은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작해 보시죠.
지금부터 얘기 드릴 거는 새로운 내용입니다. 그 첫 번째는 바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칠월 칠일에 업데이트됐던 프로토 바이크 브이원 관련된 내용이죠. 이번에 프로토 바이크 나가면서 프로토 치고 너무 좋다 이러신 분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출부가 너무 안 좋다, 감속을 더 좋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들이 많이 갈리고 있는데요. 이번 프로토 바이크 브이원 테스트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총 지금 첫 번째 버전이 라이더 여러분들께 공개가 되어 있고, 실제 여러분들이 플레이하는 데이터들이 쌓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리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리뷰 데이터다 그리고 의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의견을 기반으로 저희가 이 차 밸런스를 잡고 있어요. 뭐 분명히 좋게 나왔다고 하면 굉장히 좋을 수 있고요. 어떤 특정한 부분은 뭐 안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이 저희가 밸런스를 잡아가는 과정이고, 그리고 exceed C타입이라던가 듀얼 부스터 개선된 것들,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기능적으로 분명히 개선된 부분, 그리고 새로운 exceed가 자리 잡는 부분, 이 종합적으로 이런 것들이 다 고려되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한 번 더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또 의견을 받아봐야 될 것 같고, 최종 완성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는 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게 사실이에요. 라이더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좋은 점, 나쁜 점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해 주시지만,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시는 데이터가 결국은 최종 완성형의 카트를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같이 함께 완성한다는 느낌으로 계속 테스트 해주시고 플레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번 테스트가 무려 육 주 동안이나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 차 테스트는 뭐 일 차랑 완전 다른 느낌이 또 될 수도 있겠네요.
뭐 더 좋아질 수 있다, 뭐 더 나빠질 수 있다, 이거보다는 최종 형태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좀 더 파격적으로 네, 라이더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예정이에요.
많은 라이더분들이 이렇게 낮은 exceed 부스터 그런 게이지 퍼센트에 대해서 이게 앞으로 바이크의 특성이 될까? 라는 궁금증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 혹시 뭐 나중에 레키나 윈드엣지에도 이런 특성이 계승이 될까요?
일단 그런 특성을 만들어주는 게 목표겠죠. 하지만 뭐 지금 형태 그대로 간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확정할 수 없다라고 봐요. 왜냐면 앞으로 나아갈 모델들 그리고 앞으로 나갈 밸런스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는 저희가 예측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색다른 주행 주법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떤 패턴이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렇게 된다라는 이야기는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이륜과 사륜이 공존해서 충분히 승부를 겨룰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노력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에 빠진 부분이 있는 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 네. 네? 네? 몸 설정에?
표정이 <laughs> 너무 거짓없는 <laughs> 정말 감정이 직접적으로 드러난 표정인데
순간적으로 내 머릿속이 하얘지는 느낌? 아, 몸싸움 관련된 이야기를 해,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서 대답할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대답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됐을까요?
근데 그건 이미 쇼케이스에 다 대답을 한 내용이고요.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카트라이더가 가야 될 길에 있어서 그 부분들을 해결해야 되는 건 사실이고요. 저희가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노력하고 있고, 그걸 이번 쇼케이스에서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다 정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라이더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진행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계속 이야기를 드릴 거다라는 부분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몸 설정이라고 얘기하신 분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네, 사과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익숙하시죠?
이번에 메이플 스토리와 이제 제휴에서 나온 그런 신규 테마가 공개되면서 메이플 스토리 유저분들까지도 관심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정말 네. 메이플 스토리는 모든 분들이 잘 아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되게 익숙하고 친숙한 게임이죠. 많은 분들이 플레이하는 만큼 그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세계가 카트라이더 속에서 펼쳐진다면 어떤 모습일까라는 상상을 충분히 하시고 즐기실 수 있는 트랙과 테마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메이플 스토리 테마를 만들게 됐습니다.
굉장히 고생을 하면서 야근도 하면서 지금 막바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 칠월 이십일일에 공개되죠.
왠지 저한테 지금 야근한다고 뭐라고 <laughs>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정말 재밌게 즐겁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익숙한 메이플스토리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서 많은 라이더분들이 쟤네가 진짜 카트라이더에 나오냐? 라고 되게 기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심이 가득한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개발팀 내에. 루시드 안 나오면 파업하겠다라는 분도 있었으니까요. 네. 기획팀장님이 캐릭터를 고르는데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고 그만큼의 퀄리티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색다른 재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더 여러분들이 카트라이더에 보내주신 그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전 진짜 궁금한 게 이때 무슨 심정으로 말씀을 하셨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지금 무슨 억하심정으로 저걸 보여주면서 저한테 질문하는지 궁금하거든요. 근데 네, 은퇴는 아니었거든요. <laughs> 솔직하게.
디렉터님이 저 말을 하시는 순간 갑자기 채팅창에 아니죠? 라는 말이 한두 개씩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쇼케이스 자체가 제가 이번에 준비할 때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돌아보면서 서비스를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감사 인사를 드리는 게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음 쇼케이스에서는 또 어떤 어록을 보여주실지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됩니다.
요번 쇼케이스에서는 어록이 없어요.
리그는 리그 쪽에 질문하시면 되고 드리프트는 드리프트에 질문하시면 됩니다.
원래 다른 <laughs> 게임에 대해서 네, 쇼케이스 때 얘기하는 건 네, 좀 좋지 않은 거고요. 근데 리그에 대해서도 제가 참여는 하고 있지만 이야기는 전해드릴 수 있지만 질문을 하신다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공식 답변을 할 수 있는 또 입장은 아니에요. 김사한 팀장님이라는 분이 계시고 드리프트 관련해서 당연히 저한테 질문하시는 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 자리는 카트라이더의 라이더 여러분들을 위한 자리잖아요. 거기서 드리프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사실 저 자리를 기대하시고 바라봐 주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신뢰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제가 네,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면 죄송합니다.
네, 오늘 사과 여러 번 하시네요.
뭔가 청문회 같은 느낌이네요. 이 쇼케이스를 바라봐 주시고 기대하시는 거에 충족하기 위해선 그런 답변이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렸다라는 것만 조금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펙터 브이원 저도 없습니다. 저도 과금러인데요. 네, 저도 못 뽑았어요.
저도 없다 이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어쨌든 개발팀을 대표하고 있고 개발팀에서 만드는 컨텐츠에 대해서 감수를 하고 있고 의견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게 실제로 업데이트 됐을 때 어떤 모양새로 돌아가고 어떻게 비용을 발생시키고 있고 실제 그 비용을 쓰는 과정이 어떻고 그리고 충분히 어떤 만족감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하려면 돈을 써야 되겠죠. 그게 예의인 거고요. 저도 결국 못 뽑았거든요. 저도 다음 기회를 노리고 있는 사람으로서. 네, 저,
아, 하지만 다음 기회에 대한 여지는 남겨두는 걸로.
네, 일단 여지는 항상 있는 거니까. 근데 지금 당장 그 여지는 없잖아요. 계획을 봤을 때 없더라고요.
레전드 카트 일 년에 정말 네 대만 낼 건가요?
몇 대가 적합한지에 대해서는 아직도 고민하고 있고요. 저는 네 대 정도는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스펙 더 없다 이런 말씀 하시는 많은 라이더분들이 레전드 카트에 대한 아쉬움에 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아쉬움 저도 있고요. 사실 아쉬움이 없을 수는 없죠. 제일 중요한 거는 레전드 카트 바디들을 얼마나 자주 만날 수 있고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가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레드를 내는 건 기회가 네 번밖에 없다는 소리도 되거든요. 그게 한정적이잖아요. 굉장히 한정적이고 그 타이밍을 못 맞추면 레전드를 얻을 수가 없어 라는 이야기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출시 패턴이라던가 시간 그리고 방법 이런 것들을 변경해서 접근하겠다라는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네 대가 적합하다라고 생각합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에 너무 초점을 안 맞추셔도 될 것 같고요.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거 충분히 듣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접근할 예정이니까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 여름에도 무언가 네, 기회가 창출될 것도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아요?
혹시 유월회 성장형 카트 편을 보신 라이더님이라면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그렇죠.
<laughs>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실력이 이제 부족하신 분들, 그분들을 만나면 게임이 이제 너무 쉽게 흘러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스펙트럼에서 좀 하단에 있으신 분들이 좀 되게 높으신 분들을 만나면 아, 이 게임은 너무 고인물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부분이 좀 강하잖아요.
네.
카트라이더처럼 실력이 중요한 피지컬 게임에서는 이 라이더님이 질문 주신 부분이 좀 민감하면서도 또 제일 중요한 그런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피지컬 게임이라고 카트라이더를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잘하는 분과 못하는 분의 격차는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여기에서의 질문의 핵심은 이러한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매번 얘기 드리는 거잖아요. 매칭을 도입하면 돼요. 매칭이라는 것 자체가 실력이 비슷한 유저끼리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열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고수와 하수가 만나거나 숙련자와 비숙련자가 만나는 경우가 극히 드물겠죠. 근데 지금 당장 이, 이 방법을 했을 때 카트라이더에 맞냐라고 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보는 건 현재 시점에는 조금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해요. 카트라이더는 방구조의 게임이기 때문에 그거에서 갖는 메리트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매칭으로 가면 방구조가 있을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다 매칭해서 플레이를 해야 그게 성립이 되니까. 그렇다면 방구조를 지금 없애는 게 맞아? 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저의 결정도 필요하지만 라이더 여러분들과의 합의가 필요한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는 조금씩 준비를 해서 맞춰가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방향성과 맞는 질문이었기 때문에 그 안에 내포된 뜻은 되게 좋은 내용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카트라이더가 십팔 년 서비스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누적되어 있고 저희가 바꿔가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 그것들 중에 이제 가장 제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중에 꼭 필요한 것들은 뭐 속도 개편이 단편적인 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해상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 매칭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세 개의 산을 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하나의 선을 넘었고요. 이제 두 번째 산을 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매칭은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하는 이유도 그 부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산을 넘으면 이 세 번째 산에 대한 굉장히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 굉장히 많은 고민과 고찰을 하겠죠. 그 전까지는 지금 저희가 당장 넘어야 되는 산, 그리고 라이더 여러분들이 불편해하는 부분, 그리고 새롭게 필요한 부분들을 만들어가는 데 총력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번 여름 쇼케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드린 이야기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더 라이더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카트라이더가 벌써 십팔 년 서비스 됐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서비스가 될 거고, 분명히 저희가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라이더 여러분들의 추억, 그리고 현재의 모습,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담겨 있는 게 지금의 카트라이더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여름 준비한 카트라이더 업데이트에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고 함께 플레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이더 여러분들의 여름 그 시간, 굉장히 소중한 시간 즐겁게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약속드렸습니다. 그 약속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를 통해서 계속 라이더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면서 만들어 갈 예정이니까요. 저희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언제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좋은 소리든 나쁜 소리든 관계없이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카트라이더를 만들어가는 거고, 저희가 카트라이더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카트라이더를 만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함께 이야기하면서 플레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테마를 통해서 또 새로운 경험을 느끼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접속하셔서 플레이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라이더 여러분들 여름에 굉장히 덥습니다. 건강에 유의해 주시고요. 다음 달에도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조재윤이었습니다.